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원이 되었으므로 제255회 수영구의회 정례회 제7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김정미 복지환경국장님, 이길근 안전도시국장님, 박병건 보건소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회의는 복지환경국, 안전도시국, 보건소에 대한 서류 검토와 개별 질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예산안, 의사일정 제2항 2025년도 기금운용계획안 이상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서류 검토와 개별 질의 시간을 갖기 위해 11시 40분까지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11시 40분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지금 안건 심사가 진행 중이지만 중식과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14시까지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 없으므로 14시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복지환경국, 안전도시국, 보건소에 대한 서류 검토와 개별 질의 시간을 갖기 위해 15시까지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15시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지금까지 복지환경국, 안전도시국, 보건소에 대해 서류 검토 및 개별 질의 시간을 가졌습니다만 개별 질의를 더하실 위원 계십니까? 개별 질의하실 위원이 더 안 계시므로 복지환경국, 안전도시국, 보건소에 대한 서류 검토 및 개별 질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12월 16일 10시 30분에 개회되는 제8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다시 뵙도록 하고 이것으로 제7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만 산회를 선포합니다.